네, 다시 일 층으로 왔습니다. 예, 여기 대로변이고, 여기 아까 보였던 그 교회, 교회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한번 코너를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팻말이 있네요. 건축 허가형 운서 한강 듀클래스 오피스텔 신축공사, 위치는 운서동 삼공팔칠 다시 칠 번지고 준주거지역이네. 준주거지역. 업무시설 오피스텔이고 일, 이 종 근린생활시설, 근린생활시설이네. 지하 오 층, 지상 이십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그 다음에 대지 면적이 삼천육십구, 건축 면적 이천백사십삼, 연면적 사만 칠천이백팔, 용적률 칠백구십구 점 팔팔, 건폐율 육십구 점 팔오. 공사기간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인데, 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인, 삼십일일인데 지금이 사월이니까 뭐 준공은 칠월에 된다니까 육 개월이나 지연이 됐네요. 건축주는 와이디홀딩스고 지금 공사기간이, 어, 육 개월이나 지연이 되어 있네요. 아, 자, 코너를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코너를 돌아가면 병원이 있고 메가박스. 자, 메가박스, 메가박스가 보입니다. 아까 이렇게 메가박스 맞은편 빌딩만 보였고요. 아까 코너에 있는 이천사십일, 이천사십이 꼭대기층은 반대로 바다가 보이는, 우리가 view 하나 때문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위치 때문에 강남을 가듯이 view로 본다면은 가장 코너 꼭대기층이, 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도 바로 앞에 있고 종교생활도 좋고 바다도 가까이 있고 공항도 가까이 있고 지티엑스가 확정됐다니까, 지티엑스가 확정되면 강남까지 가는 것도 아주 빠르게 갈 수 있고, 영종도듀클래스오피스텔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네요. 다시 운서역으로 가봅니다. 운서역까지 걸어가는 데는 한 사 분 정도면 됩니다.
지금도 계속 개발되고 발달되고 많은 사람들이 유입을 하고 있지만, 이 도시는 젊은 사람들이 또 메가 리조트도 있고 하니까 젊은 사람들이 유입되다 보니까 거주하는 사람들도 젊습니다. 이십, 삼십 대. 그래서 젊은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구도 더욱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저 앞에가 바로 운서역입니다. 이상입니다.